좋은 아침이야. 와타나베아야. 둥근 해가 떴습니다. 좋은 아침이야. 아침이야. 일어나. 일어나야지. 어, 양사추야, 잘 잤니? 이제 눈을 떠. 반짝반짝 좋은 아침이야. 짜잔 짜잔. 아침이야, 아침이야. 일어나, 일어나야지. 쿨쿨. 볼이 통통 토마토야. 어서 일어나. 오동통 까꿍. 좋은 아침이야. 매끈매끈 셀추. 아침이야, 일어나, 일어나야지. 오이야, 좋은 꿈 꾸었니? 머리를 쓸어줄게. 이제 일어나야지. 꽃잎이 활짝. 좋은 아침이야. 뿅. 아침이야, 일어나, 일어나야지. 꼬박꼬박. 우엉도 일어나라고 코를 톡톡톡. 쭉. 좋은 아침이야. 어, 장꾸러기 호박이 아직도 자고 있네. 드르렁 드르렁. 울퉁불퉁 배를 통통. 일어나, 일어나. 응, 더 자고 싶단 말이야. 그렇다면 좋아. 히히히 흐흐흐. 부비적 부비적 꿈뻑 꿈뻑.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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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와, 간지러워. 이제 일어날게. 모두 좋은 아침이야. 잘 잤니, 아가야? 엄마가 꼭 안아줄게.